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오늘은 맛있게 만드는 세 가지 수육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만드는 수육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부드러운 수육을 삶는 방법이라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물에 삶는 방법이세요. 재료 소개입니다. 자, 통삼겹이고요. 사태 반반 썼고요. 그리고 커피, 월계수잎, 마늘, 생강, 양파, 대파, 그리고 제일 중요한 된장과 소주 있습니다. 자, 먼저 양파는요. 지금 2인분 정도 만든다 생각하시면 양파 반 개에 이렇게 잘라 놓으시고, 생강은 뭐 이렇게 한쪽 정도 준비했습니다. 근데 썰어 넣으셔야 향이 잘 나요. 너무 통생강보다. 통생강을 넣으시면 그냥 한쪽에만 쏠려요, 향이. 그래서 좀 썰어서 주시고요. 그 다음에 대파. 대파는 파란 이파리도 육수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채수라고 그래요. 채수. 야채를 넣어서 하는 육수라고 해서 채수라고 하니까 양파, 대파, 생강, 그리고 마늘. 마늘은 통으로 넣으셔도 되고요. 얘를 통으로 안 넣으실 분들은 이렇게 으깨서 한 번씩 향이 잘 나도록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저는 사태하고 그리고 통삼겹을 준비했고요. 통삼겹은 기름기 좀 있는 부드러운 수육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로만 하셔도 되고요. 기름 좀 없는 살코기 위주로 하시면 저는 사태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둘 다 사기가 번거롭다 하시면 앞다리살 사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고기는요, 살짝 물이나 아니면 소주 같은 데다가 이렇게 담가 놓으셨다가 삶아 주시면 좀 더 누린내를 빼주는데, 뼈가 없기 때문에 오래 담그실 필요는 없고요. 한 10분 정도 약간 그런 그 핏물, 핏기 정도 빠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육 삶는 방법인데요. 우리 부드럽게 삶는 거 물 1리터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게 물이 차가울 때 다 집어넣으세요. 우리 준비해 놓은 월계수잎. 월계수잎은 고깃집에서 이렇게 싸줍니다. 보통 고기 보쌈용 사면 이렇게 줘요. 월계수잎 꼭 넣으시고, 양파 반 개, 얘도 좀 뜯어가지고 그냥 넣으시는 것보다 이렇게 뜯어서 넣으시는 게 더 향이 잘 나요. 그 다음에 대파도 이파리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한 번에 다 넣으셔도 돼요. 마늘, 생강, 자, 여기에 넣어주시는 게 커피 있죠? 커피는 아무거나 넣으세요. 저는 맥심도 넣고 이렇게 커피가루만 있는 것도 넣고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된장. 된장 한 큰술 정도 넣으시는데 이 된장은 잡냄새 없애는데 된장을 푸는 거죠. 그래서 간이 되게 하시려면 진간장 살짝 섞어주시면 돼요. 자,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에다 삶는 육수인데 이 육수가요, 이 월계수잎도 그렇고 양파도 그렇고 좀 물러질 때까지 10분은 끓이셔야 돼요. 너무 처음부터 넣으시면 향이 하나도 안 나고, 소주는 마지막에 뿌려줄 거니까 지금 있으시면 넣으셔도 되고, 저는 마지막에 찔 거니까 지금 사태 고기 삼겹하고 같이 넣어보겠습니다. 자, 고기 들어갈게요. 자, 우리 삶는 수육은 물에 항상 끓을 때 넣어야 되는 거 아시죠? 육수하는 거는 찬물에 넣지만 이렇게 고기 육즙을 가득 담고 있는 고기들은 이렇게 물이 끓을 때 넣고, 자, 시간이 중요한데 지금 센 불이고요. 센 불에서 15분 익고서 불을 약하게 줄이실 때 뚜껑을 덮고 25분 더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 불에서 15분 정도 제가 끓여줬고요. 이때 우리가 소주 있으면 소주를 좀 넣으시면 고기가 연해지고 냄새 덜 나거든요. 소주는 한 컵 정도 이렇게 부어주시고, 제일 중요한 거예요. 뚜껑을 덮는 타이밍인데 어느 정도 잡냄새 날아가면 약한 불로 해서 뚜껑을 꼭 덮으세요. 완전히 덮으시고 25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고기가 아주 잘 익었습니다. 자, 제가 건져 볼게요. 색깔도 그렇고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자, 익히는 시간은 처음에 센 불에서 우리가 15분 익히고요. 그리고 약한 불에서 25분 익혀줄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비법입니다. 자, 고기를 집어넣고요. 자, 찜솥에다가 15분을 더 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이제 비법이 있어요. 그냥 찌는 게 아니라 소주를 좀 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육즙도 안 빠지고 탱글탱글하게 맛있어요. 소주 양은 그냥 한 두
자, 두 번째 수육 삶는 방법인데요. 물 없이 찌는 방법이세요. 이런 거는 물 없이 찌기 때문에 고기에 이렇게 약간 그 누린내도 덜 나고 그리고 좀 더 부드럽고 쫀득한 맛이 있거든요. 대신 대파나 양파를 좀 많이 넣으시고요. 된장 대신 냄새를 뺄 수 있는 이 녹차가루, 집에 녹차가루가 없으시면 티백을 넣으셔도 좋습니다. 자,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자, 저는 사태고기 한 근이고요. 사태고기랑 대파 한 2대 이상 되고요. 마늘 한 5개, 생강 한 쪽, 양파 1개 반, 그리고 녹차가루, 통후추 준비했습니다.
자, 대파가 두꺼우면 이렇게 한 번씩 갈라주시고요. 이런 좀 긴 대파, 두꺼운 대파를 이용하셔서 바닥에다 이렇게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양파고요. 양파는 큼직큼직하게 좀 써셔야 수분이 잘 나오거든요. 큼직하게 썰으셔서 양파 1개 반 이상, 껍질 있으면 껍질 까셔도 돼요. 바닥에다 깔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강도 얇게 이렇게 편 썰어 주시고 마늘도 있으시면 같이 한번 저며서 들어가시면 향이 더 잘 나요. 자, 두 번째 방법으로는 우리 물 없이 찌는 이 보쌈인데요. 양파하고 대파를 좀 넉넉히 넣으셔서 바닥에 들러붙지 않게 하시고 여기서 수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좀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잘라서 넣으시고요. 대파 사이사이에 향도 우러나면서 맛이 좋은 쫀득한 그런 수육이 됩니다. 자, 제가 생강, 마늘 이런 거 넣으시고요. 불은 아직 켜지 않았어요. 그래서 불을 안 켜고 고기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파랑 양파 충분히 넣었으면요. 이렇게 고기를, 저 이제 불을 슬슬 켤 건데 고기를 이렇게 사태를 저는 이용했고요. 좀 얇은 냄비보다는 이렇게 두꺼운 냄비가 좋으세요. 여 위에 살짝 이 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녹차가루 냄새에 잡아주고 맛도 잘 나는 녹차가루 소량만 이렇게 소금 뿌리듯이 솔솔솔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통후추. 통후추는 통으로 넣으셔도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갈아서 위에다 간을 좀 얹어주시고요. 마지막에 소금을 한 꼬집 뿌리겠습니다. 자, 후추를 이렇게 넉넉히 넣어주세요. 넉넉히 넣어줘서 이 고기에 냄새 안 나도록 최대한 잡아주시고요. 얘는 된장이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소금만 이렇게 한 꼬지. 그래서 고기에 너무 싱겁지 않도록 하셔서 불을 켜시는데, 자, 하는 방법은 똑같으세요. 센 불에서 한 15분 익혀주다가 불을 약하게 해서 뚜껑 덮고 25분 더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 불에서 이렇게 고기가 벌써 익어가고요. 소주 살짝 뚜껑 덮기 전에 살짝 한 큰술 정도 이렇게 부어주시고 대파하고 양파에서 향이 충분히 올라오고 있고요. 이때 불을 이제 조금 약한 불로 옮겨주셔야 돼요. 오래 익어야 되니까. 보쌈은 기본적으로 30분 이상 불에서 익어야 돼요. 자, 뚜껑을 덮으시고 여기서 이제 20분에서 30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수육 삶는 거고요. 이렇게 좀 깊은 냄비에다가 이렇게 삶았더니 약한 불에서 잘 익었어요. 지금 총 30분 정도 익은 것 같습니다. 이제 나머지 15분 더 익혀야 되는데 한번 뒤집어 주세요. 중간에 물도 안 붓고 했기 때문에 위아래 골고루 익으라고 이렇게 뒤집어서 나머지 15분 정도 더. 자, 세 번째 방법으로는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삼겹을 구워서 하는 수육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소개할게요. 자, 통삼겹 200g 정도 되고요. 양파 반 개, 마늘, 생강, 월계수잎, 커피, 대파 1대, 소주, 유자청, 간장 되겠습니다. 과 마늘 그리고 양파는요, 우리 수육에 삶을 때 항상 잘라 넣으시는 게 좋고요. 통으로 넣으시려면 이렇게 망 있는 주머니에다가 왕창 넣고 이렇게 끓여주셔야 향이 잘 나요. 통으로 하는 건 잘 육수가 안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잘라서 준비하시고요. 마늘도 조금 한두 개 넣으실 건데 많으면 좀 더 많이 넣으세요. 저는 200g이라 요 정도 준비했습니다. 자, 통삼겹을 프라이팬에서 굽듯이 겉에 바삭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안쪽에도 기름 잘 빠지라고 우리 칼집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집은 많이 넣지 마시고요. 살짝살짝 밀어 넣으셔서 반대편도 살짝살짝 구울 때 잘 익도록 이렇게 칼집을 양쪽에 한번 넣었으면 반대 방향으로 하셔서 칼집 살짝 넣어줄게요. 자, 세 번째 삶아주는 수육인데요. 이 삶아줄 때 얘는 된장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간장으로 간을 좀 해주겠습니다. 진간장 한 큰술 정도만 넣으셔서 기본적인 간이 살짝 되게끔 하시고요. 여러분들 수육할 때 간이 너무 세면은 쌈장이나 새우젓 찍어 먹을 때도 간도 세지고 고기가 조금 텁텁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간 세게 하지 마세요. 자, 간장하고 소주를 이렇게 한 큰술 넣었으면 얘가 기본적인 삶아주는 육수가 됐고요. 여기에 우리 칼집 넣어준 삼겹, 통삼겹 넣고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장 넣고 알맞게 절반 정도 익혔고요. 우리 이제 팬에 지져야 돼요. 그래서 팬에 지질 때는 이 삶는 50% 정도, 50%는 익었어요. 근데 50%를 팬에서 바삭바삭하게 구울 거기 때문에 살짝 건져봐서 수분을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바닥에 이렇게 기름이 나오잖아요. 씩 하고 구워주실 거고, 삼겹살에서 기름이 슬슬 나오기 시작하면 막 튀어요. 그래서 구워서 겉에가 바삭하면 우리 아까 남겨놓던 야채 위에다 덮어버리시고 계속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름에 겉에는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삼겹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실 때 막 기름이 튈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이런 파나 야채를 좀 같이 넣으세요. 그러면 살짝 수분이 생겨가지고 조금 덜 튀어요. 자, 이렇게 겉에를 우리 아까 준비해놓은 유자청, 이게 귤청이 있으면 귤청 넣으시는데 없을 때는 유자청 넣으셔도 돼요. 자, 유자청 2큰술. 집에 있는 밥수저를 사용하시고요. 우리 물도 2큰술. 그리고 간장은 처음에 1큰술 넣기 때문에 얘는 간장 간도 약간 있는 상태라서 간장은 하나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육이지만 따로 찍어 드시지 않아도 맛있는 간이 나옵니다. 요렇게 해서 마무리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유자청 2큰술, 간장 1큰술, 그리고 물 2큰술 넣어서 한 10분 아니면 5분 정도 이렇게 눌러봐서 핏물 안 나오고요. 사실 야들야들 겉에 다 익었어요. 이렇게 소스 다 졸아들면 완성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수육을 완성했고요. 총 시간은 50분 정도 걸렸습니다. 자, 이거는 첫 번째 된장 넣고 물에다 넣어서 삶아주는 수육. 두 번째, 물 없이 대파하고 양파의 수분만으로 고기를 아주 부드럽게 익혀준 방법. 세 번째 수육은 우리 삶아가지고 겉에를 후라이팬에 간장 넣고 맛있게 구웠습니다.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한번 찜을 했잖아요. 그래서 고기가 사태인데도 부서지지 않고 이렇게 쫀득하니 잘 익었습니다. 자, 통삼겹도 썰어볼게요. 어우, 쫀득하니 너무 맛있게 잘 익었죠? 자, 기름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통삼겹으로 이렇게 해서 썰어 드시면 되고요. 기름 싫어하시는 분들은 사태, 제가 사태하고 반반 썼거든요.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물 없이 찐 거 고기 볼게요. 자, 확실히 야들야들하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익었네요. 첫 번째 수육입니다. 간장에 맛있게 졸여진 수육이에요. 색깔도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수육을 완성했고요. 세 가지 맛 다 너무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에 넣어서 삶은 거 한번 먹어볼까요? 너무 맛있네요. 야들야들하고 굉장히 쫀득해요. 그리고 무생채나 이런 거 김장철이니까 같이 싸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먹어볼게요. 아우, 야들야들하네요. 굉장히 담백합니다. 이거는 고기 맛이 충분히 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른 양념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순수한 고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가지 수육 중에 마지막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에 졸여서 너무 색깔도 예쁜 것 같아요. 맛있어 보이죠? 맛있네요. 이렇게 세 가지 수육 완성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